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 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사도행전 15장 12절에서 35절까지 말씀입니다. 베드로의 연설 이후에 바울과 바나바는 예루살렘 교회 앞에서 하나님이 이방인들에게 어떤 놀라운 일들을 행하셨는지 보고합니다. 교회는 잠잠히 그들의 보고를 들었을 뿐이었습니다. 그리고 야고보가 나섭니다. 그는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전파된 것이 선지자 아모스의 예언과 일치함을 강조합니다. 동시에 이방인들이 최소한 유대 그리스도인들을 불편하게 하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함으로써 이 논쟁을 끝내려고 합니다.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12절은 바울과 바나바의 보고입니다. 베드로의 연설은 예루살렘 교회의 회중을 잠잠하게 만들었습니다. 가만히 있어로 번역된 단어는 말하기를 멈추다 혹은 침묵하다라는 뜻을 가진 단어입니다. 베드로가 논쟁적인 회중을 침묵하게 만든 것입니다. 서로가 날카롭게 대립하는 심각한 논쟁에서 적절한 대응이 얼마나 효과적으로 논쟁 당사자들의 마음을 가라앉힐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이후 회중이 바울과 바나바의 간증에 귀를 기울이 있었던 이유는 베드로의 연설 때문이었습니다. 베드로에 이어 이제 바나바와 바울은 1차 선교 여행을 통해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에 대해 보고합니다. 그들은 유대인들이 얼마나 적대적이었으며 교만하고 악했는지에 대해서도 말했을 것입니다. 동시에 하나님이 어떻게 이방인들의 마음을 여시고 그들에게 복음의 능력을 나타내셨는지에 대해서도 보고했을 것입니다. 누가는 바울과 바나바의 간증과 보고에 대해 자세히 기록하진 않습니다. 어쩌면 그럴 필요가 없다는 것이 더 정확합니다. 바나바와 바울의 간증은 베드로의 간증과 거의 일치했을 것이며 베드로가 이미 내린 결론에 대해 보충하는 역할에 지나지 않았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12절은 사도행전 13장 이후로 유일하게 바나바의 이름을 바울 앞에 둡니다. 이는 아마도 예루살렘 교회에서 바나바의 위치와 영향력 때문인 것으로 추정됩니다. 13절에서 21절은 야고보의 연설입니다. 이 단락은 세 가지 장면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장면은 논쟁에 개입하는 야고보의 출현입니다. 야고보는 베드로의 연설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을 나타내면서 자신의 견해를 제시할 준비를 합니다. 두 번째 장면은 야고보의 구약 인용입니다. 세 번째 장면은 야고보가 첨예한 논쟁의 종지부를 찍으면서 결론을 내리는 부분입니다. 14절에서 야고보가 베드로의 연설 내용만을 언급하는 것은 매우 지혜로운 행동입니다.
예루살렘 교회 안에 이방인들의 율법 준수와 관련하여 바울과 바나바와 대척점에 서 있는 성도들이 상당수 있었습니다. 게다가 바울과 바나바는 이 논쟁의 당사자들이었습니다. 야고보는 논쟁의 당사자들을 직접적으로 지지하기보다 예수의 수제자로서 존경받는 베드로의 입장을 회중에게 상기시킵니다. 이는 다른 입장에 서 있는 성도들을 배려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교회의 지도자로서 최대한 중립적인 입장에 있음을 알리려는 행동으로 보입니다. 야고보는 유대 그리스도인들을 배려하여 매우 지혜롭게 행동합니다. 야고보는 14절에서 구약에서 보편적으로 사용된 두 용어, 이방인 그리고 백성을 의미 있게 사용합니다. 야고보는 하나님이 이방인 중에서 백성을 취하셨다고 말합니다. 이는 신명기 14장 2절에서 나타난 모세의 어법과 비슷합니다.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택하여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삼으셨느니라. 야고보는 지금 초대교회에 나타나고 있는 이방인의 회심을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택하신 과정과 동일한 것으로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나아가 돌보셨다라는 해당되는 단어는 출애굽기 4장 31절에서 노예 가운데 신음하는 이스라엘을 찾아가시는 하나님의 행위를 표현할 때 사용됐다는 점을 감안한다면 야고보가 이 문제를 어떤 관점에서 보고 있는지를 잘 설명해 줍니다. 야고보는 회중에게 하나님이 애굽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장면을 떠올려 보라고 도전하고 있습니다. 이 단락의 두 번째 부분은 15절에서 18절까지 기록된 야고보의 구약 인용입니다. 야고보는 아모스 9장 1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을 인용합니다. 이는 최종적인 결정에 앞서 성경의 권위에 호소하는 방식으로 보입니다. 야고보는 베드로에게 일어난 사건들이 결코 우연이 아니라 약속의 성취임을 강조합니다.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참여하게 되는 것은 이미 선지자를 통해 예언하신 내용들이었습니다. 야고보는 구약을 인용함으로써 베드로의 경험과 자신의 결정이 성경과 일치하는 것임을 강조합니다. 야고보가 인용한 아모스 9장 11절에서 12절은 70인역입니다. 그러나 야고보가 인용한 70인역은 구약 성경 원문이라 할 수 있는 마소라 본문과 약간 차이가 있긴 합니다. 70인역이 아모스 9장 11절에서 12절을 번역하면서 이방인 선교에 대한 호의적 해석을 가한 것입니다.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마소라 본문에서 이레슈, 소유할 것이다 라는 것을 70인역에서는 이드레슈, 찾을 것이라고 이해한 것입니다. 17절에서 찾는다는 의미는 여기에 기인한 것입니다. 그러나 엄밀한 의미에서 단어들의 변형이 이방인들의 입교에 대한 유대주의자들의 주장을 지지하지는 않습니다. 마소라 본문을 따라 유대인들이 이방인을 소유한다고 해석하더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 이후로 이스라엘은 더 이상 혈통적 의미에서 이스라엘을 의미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부분은 19절에서 21절까지입니다. 이 구절들에서 야고보는 자신의 의견을 정리하여 제시합니다. 야고보의 입장을 가장 잘 보여주는 표현은 19절에 기록된 괴롭게 하지 말고 라는 구절입니다. 야고보는 이방인들의 입교 시에 유대인의 전통을 요구하는 것을 이방 그리스도인들을 괴롭히는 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고보는 어느 정도 절충안을 예루살렘 교회에 제시합니다. 적어도 이방 그리스도인들에게 네 가지 금지 사항을 지켜야 한다고 요구한 것입니다. 그 네 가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우상숭배와 음행, 목매어 죽인 것과 피 자체를 멀리할 것입니다. 야고보가 요구한 네 가지 금지 조항은 유대인들의 입장에서는 정결의식과 관련된 정체성의 문제였지만 이방인들의 입장에서는 볼 때는 새로운 삶의 방식으로 전환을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어떤 의미에서 야고보는 유대 그리스도인들과 이방 그리스도인들 모두를 만족시킬 수 있는 절충점을 찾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복음이 이방인들에게 구원의 문을 활짝 열었다 하더라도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 나라 가치를 따라 살아가는 삶의 방식이 요구됩니다. 따라서 이방인들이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면 당연히 지난날의 방식으로부터 벗어나야 합니다. 야고보는 이 점을 분명히 합니다. 야고보의 금지 조항 네 가지가 윤리적인 삶의 개선과 관련되어 있다라는 분석은 야고보의 의도가 무엇이었는지 더 정확히 파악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우상숭배는 이방 신전에서 이루어졌고 음행이 쉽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는 원인이었습니다. 또한 목매어 죽이는 방식의 도축으로 인해 피가 고기 안에 남아있던 당시 풍습을 생각할 때 피를 멀리하는 것은 적어도 동물에 대한 윤리적 소비를 요구한 것입니다. 따라서 야고보의 제안은 이렇게 해석될 수 있습니다. 우상숭배, 음행, 살해를 삼가고 다른 사람에게 받기 싫은 대접을 너도 다른 사람들에게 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야고보는 할례와 다른 유대교 의식을 지키는 대신에 윤리적 명령을 요구함으로써 그리스도인들의 정체성이 삶의 방식에 있음을 분명히 하였습니다. 22절은 대표자를 안디옥 교회로 보내는 내용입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안디옥 교회로 사절단을 보내는 과정이 매우 흥미롭습니다. 사도행전 15장 4절은 바울과 그 일행이 교회와 사도와 장로들로부터 한양을 받았다고 기록합니다. 사도행전 15장 6절은 이방인의 율법 준수와 관련된 문제를 사도와 장로들이 중심이 되어 논의했다라고 말합니다. 22절에서는 사도와 장로와 온 교회가 안디옥 교회로 보낼 사람을 선택하고 결정했음에 대해 언급합니다. 종합하면 누가의 기록은 예루살렘 교회의 의사결정 구조가 어떻게 이루어졌는지를 알려줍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회중과 지도자들의 역할이 잘 구분되어 있었습니다.
22절은 예루살렘 교회가 대표단을 선출하는 과정이 안디옥 교회가 선교사를 세워서 파송했던 모습과 매우 흡사하다는 사실을 알게 합니다. 이는 예루살렘 교회가 전체 회중의 의견을 최대한 수렴하려고 노력했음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중요한 문제를 논의함에 있어서 회중의 역할은 어느 정도 제한되고 있다는 점 또한 흥미롭습니다. 23절에서 안디옥 교회로 편지를 보내는 주체는 사도와 장로로 제한되어 있습니다. 이런 의사결정 구조를 가능케 하는 원동력은 무엇이었을까요? 서로에 대한 신뢰가 그 바탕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일반 회중이 지도자를 신뢰하지 못하거나 지도자의 권위에 순종하지 않으면 이러한 결정은 결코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반대로 지도자들이 회중을 존중하고 배려하지 않으면 진행하기 힘든 의사결정 구조입니다. 초대교회는 공동체의 아름다움을 보여줍니다. 갈등이 생겼을 때 그 갈등을 어떻게 다루어야 하는지를 알려줍니다. 각자의 역할에 충실했음을 보여줍니다. 교회의 아름다움은 여기에 있습니다. 부르심을 따라서 알맞게 순종하며 살아가는 성도들이 모일 때 교회는 본연의 모습을 갖게 됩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교회 안에서 영향력이 있는 인물들을 택하여 안디옥 교회로 보냅니다. 그곳에서 야고보의 권위를 사칭하는 자들을 상대하려면 인격적으로, 영적으로, 사회적으로도 준비된 지도자들이 필요했을 것입니다. 누가는 그들을 일컬어서 정확히 인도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단어는 22절에서 갑자기 새롭게 등장한 단어이지만 예루살렘 교회에서 영향력을 가진 사람을 뜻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예루살렘 교회는 안디옥 교회 문제를 효과적으로 마무리 짓고 안디옥 교회와 그곳의 성도들을 위로하고 격려하려고 합니다. 이를 위해 인도자들 가운데 사람을 택하여 파송합니다. 23절에서 29절은 야고보의 연설입니다. 24절이 시사하고 있는 바가 매우 큽니다. 개역개정이 마음을 혼란하게 하다라고 번역한 9절의 원어적 의미는 영혼을 약탈하다입니다. 이는 유대주의자들에 의한 영적 공격이 얼마나 심각했는지를 보여줍니다. 어떤 의미에서 유대 그리스도인들은 자신의 열심과 열정을 따라 복음을 이해하고 가르쳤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들의 열정은 이방 그리스도인들이 영혼을 약탈당하는 것 같은 고통을 겪도록 만들었습니다. 진리를 주장하는 사람들이 어떤 태도로 사람들의 영혼에 접근해야 하는지를 가르쳐줍니다. 할례를 지키고 유대교 전통을 따르라는 요구가 큰 문제 될 것이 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안디옥 교회와 유대주의자들의 논쟁은 얼마 되지 않는 초대교회 기초를 뒤흔들 수도 있는 사건이었습니다. 24절은 누가가 유대주의자들의 위협에 대해 매우 강경한 어조로 책망하는 장면입니다. 들은즉 우리 가운데서 어떤 사람들이 우리의 지시도 없이 나가서 말로 너희를 괴롭게 하고 마음을 혼란하게 한다기로.
24절에서 26절은 예루살렘 교회의 매우 성숙한 태도를 보여줍니다. 첫째, 형제 교회의 어려움이 자신들로 인한 것임을 알게 된 후에 예루살렘 교회가 보이는 태도는 매우 높이 평가할 만합니다. 적어도 예루살렘 교회는 안디옥 교회에 대해 어느 정도 책임감을 가졌던 것으로 보입니다. 둘째, 예루살렘 교회는 바울과 바나바를 후하게 평가함으로써 안디옥 교회를 존중하고 있음을 충분히 보여줍니다. 바울과 바나바를 생명을 아끼지 않는 사람으로 묘사합니다. 셋째, 예루살렘 교회는 만장일치로 야고보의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만장일치는 원어적 표현이라기보다는 의역에 가깝습니다. 마음을 같이 했다라고 번역하는 것이 적절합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유대주의자들을 지지하는 소위 바리새파에 속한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분명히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회중이 야고보의 결정에 동의하고 따르기로 결정한 것은 참으로 성숙한 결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28절은 이런 성숙한 태도의 원인이 성령이심을 말합니다. 성령과 우리라는 표현에 주목해야 합니다. 이는 그들이 올바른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성령이 역사하셨음에 대한 고백이기도 합니다. 물론 사도행전 15장 6절에서 21절까지 진행된 회의의 진행 과정에서 성령에 대한 언급이 전혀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독자 입장에서 약간 당혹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누가는 성령이 이 모든 과정에 개입하여 함께 하셨다고 선언합니다. 초대교회가 직면한 신학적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었던 배경에는 성령의 인도하심과 역사하심이 있었고 이에 대한 지도자들과 성도들의 순종이 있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교회였다라는 증거는 안디옥 교회를 배려하는 그들의 마음에서도 찾을 수 있습니다. 28절에 요긴한 것들이라는 것은 부득이한 혹은 불가피하다라는 의미입니다. 이는 예루살렘 교회가 안디옥 교회에 아무 짐도 지우지 않기를 원했다는 점을 고려할 때 안디옥 교회를 최대한 배려하고 있음을 알게 해줍니다. 비록 그들이 네 가지 금지 조항을 정해서 안디옥 교회에 전달했지만 그것은 형제된 안디옥의 그리스도인들을 배려하려는 의도였습니다. 금지 조항들은 적극적인 요구사항이라기보다는 이방 그리스도인들의 부담을 최소화하는 동시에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의 마음을 다독여주는 역할을 했을 것입니다. 30절에서 35절은 안디옥 교회가 편지를 받는 내용입니다. 누가는 예루살렘 교회가 보낸 편지를 안디옥 교회가 읽고 그것으로 위로를 받았다고 기록합니다. 누가의 이런 해석은 몇 가지 의미를 갖습니다. 첫째, 예루살렘 교회가 우월적인 위치에서 안디옥 교회를 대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둘째, 비록 네 가지 금지 조항들에도 불구하고 유대주의자들의 주장이 옳지 않은 것으로 증명되었다는 점입니다. 셋째, 이 모든 과정이 안디옥의 그리스도인들에게 기쁨이 되었다라는 점입니다. 32절은 어려움을 겪는 형제들에게 그리스도인들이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 보여줍니다. 유다와 실라는 여러 말로 안디옥의 형제들을 권면하고 굳게 했습니다. 여기서 여러 말이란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합니다. 유다와 실라가 선지자였다라는 누가의 부연 설명은 그들의 말이 단지 인간의 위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임을 알게 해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어려운 가운데 있는 성도들의 마음을 견고하게 만듭니다. 예루살렘으로부터 온 유대주의자들로 인해 어려움을 겪었던 안디옥의 그리스도인들을 예루살렘으로부터 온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위로받았다는 사실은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잘못 적용된 말씀은 교회와 성도들에게 아픔이 되기도 하지만 올바로 선포된 말씀은 교회를 하나 되게 하고 성도들의 마음을 어루만지며 회복시킵니다. 이 모든 사역을 마치고 파송된 지도자들은 예루살렘 교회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남은 지도자 바울과 바나바는 안디옥에서 다른 사람들과 함께 계속해서 주의 말씀을 가르치고 전파합니다. 신학적인 걸림돌이 제거된 후 교회가 복음 전파의 힘을 얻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루살렘 교회는 서로 토의를 걸쳐 결정한 사항인데도 그 결과를 성령께서 주장하신 것으로 고백합니다. 이는 곧 그들이 서로 제 주장을 고집하기보다 성령께서 최종 의결자임을 신뢰하며 회의에 임했고 성령께서 하신 일과 또 예언자의 말을 통해 계시한 것에 귀를 기울인 후 결정하였다는 뜻일 것입니다. 우리 가정이나 교회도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결정에 이르려면 성령께서 이미 이루어 오신 일과 성경을 통해 말씀하신 것을 잘 들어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속한 교회 공동체가 여러 어려움과 문제로 고민하고 갈등하더라도 성령의 인도함에 따라 공동체 안에 연약한 지체들을 배려하며 하나님이 허락하신 화평을 이루기에 힘쓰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